깨진 유리창 이론, 사소한 무질서가 초래하는 붕괴, 그리고 예방의 중요성.
깨진 유리창 이론은 1982년 미국의 범죄학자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제시한 이론으로, 작은 범죄나 무질서를 방치하면 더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깨진 유리창 하나를 방치하면 그 건물의 다른 유리창도 곧 깨지게 되고, 결국 건물 전체가 범죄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는 깨진 유리창 이론을 실증하기 위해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같은 자동차 두 대를 각각 중산층 주택가와 빈민가에 방치했습니다. 빈민가에 놓인 차는 번호판을 떼고 창문을 열어둔 상태였고, 예상대로 하루도 안 되어 도난당했습니다. 반면 중산층 주택가에 놓인 차는 일주일 동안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짐바르도가 의도적으로 차량 유리창을 깨뜨리자 몇 시간 만에 차는 훼손되고 도난당했습니다.
이 실험은 깨진 유리창, 즉 사소한 무질서가 사람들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깨진 유리창은 이곳은 관리되지 않는 곳이며 규칙을 어겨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이는 더 큰 범죄를 유발하는 촉매제가 됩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범죄 예방뿐만 아니라 사회 질서 유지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사소한 무질서를 방치하면 사람들은 그곳을 관리되지 않는 곳으로 인식하고 더 큰 무질서와 범죄를 저지르는 데 거리낌이 없어집니다. 무질서가 만연한 환경에서는 사회적 규범이 약화되고 사람들은 규칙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결국 무질서와 규범 약화는 범죄 발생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공원에서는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거나 훼손하는 행위를 자제합니다. 반면 쓰레기가 널려 있고 관리가 소홀한 공원에서는 무질서한 행동이 더 쉽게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질서를 지키는 버스 정류장에서는 새치기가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 누군가 새치기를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도 따라하면서 무질서가 확산되고 혼란이 발생합니다.
결론으로 깨진 유리창 이론은 사소한 무질서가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 사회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작은 규칙 위반도 방치하지 않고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규칙 준수와 사회적 규범 강화에 힘써야 합니다. 나부터, 내 주변에서부터 시작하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남이 지켜보면 생산성도 높아진다.
영국 뉴캐슬 대학의 한 사무실에서 흥미로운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무인 판매대에 붙은 포스터 그림을 꽃에서 사람의 눈으로 바꾸었을 뿐인데 직원들의 정직성이 무려 3배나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는 무의식적인 생각이 사람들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호손 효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1920년대 시카고의 호손 공장에서 진행된 실험에서 연구자들은 작업 환경 개선이 생산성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조명 밝기, 휴식 시간 등 어떤 조건을 변경하든 근로자들의 생산성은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작업 환경 개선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이 관찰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근로자들에게 동기부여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감시의 눈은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CCTV 카메라, 무인 단속 카메라, 심지어 그림 속의 눈까지도 우리의 행동을 더욱 조심스럽고 생산적으로 만듭니다. 이는 사회적 동물인 인간이 타인의 시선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부정적인 평가를 피하려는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특성은 개인의 생산성 향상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 나태해지기 쉽지만 사람들이 많은 도서관에 가면 집중력이 높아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타인의 시선이 우리에게 무의식적인 압박감을 주고 더욱 노력하게 만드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감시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지나친 감시와 통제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하고 창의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시는 적절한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개인의 자율성과 존엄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적절하게 활용된 감시는 개인의 생산성 향상과 사회 질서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감시의 눈 효과를 이해하고 자신의 목표 달성과 자기 개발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남이 지켜보면 생산성도 높아진다 는 말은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인간 행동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심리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것이 부서졌을 때 제때 제지하거나 수리하지 않으면 더 큰 피해를 입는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자인 짐바르도는 흥미있는 실험을 진행했다. 그는 같은 자동차를 두 지역에 가져다 두었다. 한 대는 중산층 주택단지인 팰로알토에, 다른 한 대는 상대적으로 지저분한 브롱크스에 두었다. 브롱크스에 둔 차에는 번호판을 떼고 차 지붕을 열어두었다. 그 결과 하루도 안 되어 도둑 맞았다. 그러나 팰로알토에 세워둔 차는 일주일이 지나도 그대로 있었다. 그래서 일부러 망치로 유리창에 구멍을 냈다. 그 결과 몇 시간이 안 되어 도둑 맞았다. 이 실험은 정치학자 제임스 윌슨과 범죄학자 조지 켈링이 제기한 깨진 유리창 이론에 근거하여 진행된 것이다. 어떤 건물의 유리창이 깨졌는데 유리창을 갈아 끼우지 않으면 더 깨도 된다는 암묵적 방임 효과를 낸다. 그래서 사람들은 남은 유리창도 모두 깬다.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면 결국 이 건물은 모두의 암묵 속에서 범죄의 온상이 되고 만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환경에 따라 사람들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을 보여준다. 부정적인 현상이 나타났을 때 적절한 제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회 전체에 만연될 수 있다. 일상생활에서도 깨진 유리창 이론의 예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깨끗하고 쾌적한 장소에서는 큰 소리로 떠들거나 침을 뱉는 사람이 없다. 그러나 지저분한 곳에서는 공공질서에 위배되는 행동이 많이 나타난다. 침 뱉고 큰 소리로 떠들고 서로 욕하고 심지어 노상방뇨를 하는 사람도 있다. 다른 예로 버스 정류장에서 사람들이 줄을 서 있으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 새치기할 엄두를 못 낸다. 하지만 그러다가 차가 정지하기도 전에 몇몇 사람이 차로 몰려가면 줄을 서려던 사람도 못 참고 우르르 몰려가 결국 혼란스러워져 승차 시간만 더 길어진다. 아무리 경미한 실수라도 공공질서를 어겼을 때는 반드시 책임을 추궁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사람들이 이것을 용인한다고 여겨 규칙을 준수하지 않을 테니 말이다. 깨진 유리창 이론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첫 번째 유리창이 깨졌을 때 즉시 유리창을 갈아 깨우는 것이다. 공공장소에서 모든 사람들이 예의와 공중도덕을 잘 지킨다면 건강한 사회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 나부터, 내 주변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천리 제방도 개미구멍 하나 때문에 무너진다는 말처럼 사소한 잘못이라도 절대 소홀히 하지 말자.